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멜론미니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방금 만든 작품 그 강좌를 지금 업로드하고 있어요. 네, 지금은 제 수제점토 만들어보게 할 거예요. 이거는 제 출처고요. 혹시 내 거랑 너무 똑같다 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다시 제목을 바꿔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수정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천점, 그리고 저는 수입한 화장품을 핸드크림 썼어요. 이거 새 건데 조금만 사용할 거예요. 핸드크림, 물풀, 목공풀, 좀 이상한 소리 났죠? 이거 이해해주세요. 그 다음에 저만의 비법, 이거는 비밀입니다. 이게 만약에 제가 구독자 수가 어느 정도 오르면 그때 제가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오늘은 많은 양을 만들지 않을 거예요. 저는 약간 바로바로 올리기 때문에 중지 시스템이 돼서 바로바로 올리기 때문에 수정을 잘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조금 어색한 부분으로 촬영이 된다고 해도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그거 만드는 과정에서 좀 노래를 흥얼거렸는데 그냥 그거는 심심해서 불렀구나 하고 좀 못 불렀다 해도 좀 이해해주세요. 여기 천점 준비해주시고요. 여기에 핸드크림을 이거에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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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정도, 본인의 엄지손톱 한 이 검지손톱 정도 조금만 필요하면 돼요. 본인이 손이 작으시면 이 정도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옛날에 딱 한 번 만들어 본 이후로는 제가 안 만들었었거든요. 이거는 제 수제점토고요. 제가 특징은 만들고 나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만들 때마다 비율이 조금씩 달라지면 촉감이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저번에는 좀 많이 부드러웠어요. 다음은 목공풀로 그냥 웃음을 그려주시면 돼요. 대충 너무 많이 안 필요해요. 어머, 죄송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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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죄송합니다. 사고가 좀 있네요. 버티지 못해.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이건 진짜 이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목공풀의 그 찐득한 느낌이 별로 안 나요. 이 정도만 해주면 이게 제가 제 거의 수제 하티라고 할 수 있어요. 하티가 이렇게 돼 있으면 부드럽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있잖아요. 천점보다 부드럽고 좀 미끌미끌한. 다음은 물풀을 살짝 힘을 줘서, 어머 어머 얘 왜 이러니? 힘을 살짝 줘서 나오는 만큼. 어머, 붙어보다. 네? 뭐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섞어주세요. 지금 초점이 계속 안 맞죠? 똥폰이라 그래요. 제 똥폰, 레알 똥폰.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laughs> 사실 목공풀은 아까 그 양으로 절대 붙지가 않아요. 절대 붙지가 않고요. 하지만 물풀이 이게 좀 붙는데 이거는 계속 만져주다 보면 잘 안 붙어요. 제가 그때 구독자가 10명이 넘으면, 어이구 찐득해라. 10명이 넘으면 얼굴을 하겠다고 했는데 과연 10명이 넘을지. 저 왠지 평생 얼굴 공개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왠지. 진짜 10명이라도 넘으면 좋겠다. 그럼 진짜 얼굴 공개할 텐데. 이렇게 이제 안 찐득해요. 막 해줘야지 안 찐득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천점 비교샷도 해볼 거예요. 다음에 제 비법을, 이 과정은 잠깐만요. 잠시만요. 네, 제 비법 넣었고요. 이걸 넣으면 진짜 묽어져요. 여러분, 데코돌이 어떤 건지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댓글로 데코돌이 어떤 건지 좀 올려주세요. 제가 아직 데코돌이 뭔지 잘 몰라서 데코돌이 뭔지 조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섞었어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 폰에 제 이 비법이 묻어버렸어요. 조금 닦고 올게요. 네, 처리하고 왔어요. 데코돌이 꼭 뭔지 알려주시고요. 아니면 제 친구도 데코돌을 쓰는데 그 친구한테 물어보든가 할게요. 천점과 제 수제점토 비교샷 찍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양의 천점을 꺼내볼게요.
대충 아무 양이나 최대한 비슷하게 꺼냈고요. 이게 천점, 이게 제 수제 점토입니다. 일단 늘어나는 정도부터 볼게요. 동그랗게 전부 다 말아서, 어머, 또 보인다. 제 밑에 뭐를 깔고 했는 바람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천점이고요. 제 수제 점토는 이렇게 끊어집니다. 뭔가 미세하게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끊어지는 느낌이 달라요. 다음은 부드러움의 정도. 얘는 약간 아이클레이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요. 이건 진짜 천점, 레알 천점이니까. 고 다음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됐죠? 다음에 모양이 나타나는 정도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네요. 제 수제 점토는 과연 몰드가 잘 될지. 잘 되네요. 몰드도 잘 돼요. 네, 이렇게 빼고 하는 그런 몰드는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기분이 좋다. 그리고 이 제 수지 점토를 보고 무엇이랑 어떤 다양한 점토도 있죠. 데코돌, 화이트 수지 점토, 풀점, 천점, 아이클레이 그런 거 중에서, 하티 이런 거 중에서 무엇이랑 가장 이 느낌이 비슷한 것 같은지 댓글에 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끄실 때 구독, 좋아요 깜빡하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